마지막으로 서로에게 마음을 담아서 좀 편지를 쓰는 그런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.
각자 왼쪽에 있는 배우에게.
빌리에게 이렇게.
<laughs>
우진 빌리에게 무대 위에서 연기를 보고 또 무대에서 발레리노가 되기 위해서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마치 나의 어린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항상 감동받고, 그리고 최근에 마지막으로 공연했을 때 보여줬던 연기 때문에 그날 한참 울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나에게는 자극제가 되어주고 또 현재로선 오히려 나의 윌킨슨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 우진이 화이팅!
우진이는 현준에게.
현준에게, 현준아, 이제 로얄 발레 스쿨 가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1등 해 꼭. 알겠지? 그리고 행운을 빈다.
우리 현준이는 영주 선생님께.
선생님께, 선생님은 뭔가 되게 저의 왼팔 오른팔인 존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무대에서 진짜 태양보다 더 뜨거운 빛을 낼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
언니한테요?
네.
바로 눈물을 보이세요.
정원이 언니 참 지금까지 오느라고 너무 애썼고 언니가 이 뮤지컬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고 행복했고 이 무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나뿐만이 아니고 우리 배우들 스태프들이 다 알아. 언니의 그 마음을. 나는 언니가 여기 있어줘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해. 언니가 앞으로도 뮤지컬 무대에서 계속 있어주길 바라고 건강해서 언니가 진짜 할머니 역할까지 나랑 같이 하면서 <laughs> 두 분 너무 정정하시지만 장난이고 언니 너무 사랑하고 너무 고맙고 내 마음이야.